아니 지금 장제원 장제원 얘기들 하시는데 아니 아니 그 윤통 정치 스타일 보자고요. 윤통이 그 윤핵관들한테 휘둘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윤핵관들이 여러분 그렇게 어마어마한 충신이에요? 아니, 냉정하게 얘기하자고. 아, 윤핵관들 윤통한테 다 한 번씩 쥐어박힌 거 어, 아직 눈치 못 채셨어요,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장제원 의원 있잖아요. 장제원 의원은 완전히 떨려날 뻔했잖아. 그 얘기 이제 제가 여기서만 하고 딴 사람들 얘기를 안 해가지고 유재일 헛소리 하는구나 그러는데 다들 장제원 의원이 장제원 의원이 용산에 많은 사람을 몰아 집어넣은 건 맞아. 집어넣은 건 맞는데 그 사람들 우르르 한번 떨려놨어. <laughs> 왜죠, 여러분? 아니 제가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어디다 사람을 추천하면 그러면 이제 거기 가서 그분 모셔라. 윤석열 대통령 잘 모셔라. 네 보스는 윤석열 대통령이다. 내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내가 거기 추천해서 보냈으니 이제 나는 있고 거기 가서 충실해. 나한테 연락 자주 하지 마. 이래야지 살아남는다니까요. 야, 거기 가면 윤 대통령 잘 모시고 거기서 나한테 잘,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데 나한테 보고해. 이러잖아요. 그럼 죽는 길이거든. <laughs> 그게 이제 몇몇 인간들이 양쪽에서 보면서 내가 여기 용산에 와 있지만은 진짜 실세는 장제원 아니야? 그러면서 장제원 의원이 추천해서 내가 왔지. 그러면서 이게 내 보스는 윤석열과 장제원 보스가 두 명 다 내 보스지라고 생각했었던 인간들이 용산에서 실수를 하는 바람에 니네들 다 나가. 이 새끼들이 어디서 어디서 이게야. 그러고 이제 장제원 의원 깨갱하고 어씨 뭐야 나 떨려난 거야 막 이렇게 되고 이제, 이제 자숙의 시간을 가진 다음에 재원아 내 형님 밥 먹자. 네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아, 어, 형 내가 형 형의 성격을 뭘 그래. 내가 내가 누구? 형 보스지. 너는 그냥 측근하고 싶어요. 측근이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호가호위? 안 되지. <laughs> 네. 뭐 이런 거거든. 윤석열 스타일이야. 오지는 보스형이야. 어디서 깝쳐. 측근이라고 깝친다? 그냥 일단 주워받고 시작해. 너 주워받기고 반성했냐? 개긴다? 쟤 개기는 거 같냐? 반성한 거 같냐? 반성한 거 같은데요? 그럼 다시 오라고 그래. 장제원 의원도 지금 괴로워. <laughs> 눈치 졸라 보이고 거기다가 뭐 이거는 있는 그 이게 저의 상상 속의 그건데 요 조금 요 조금 전 얘기는 약간 제가 취재도 한 거였고 지금부터는 상상인데 재원아, 네. 너 당대표 하고 싶냐? 네. 근데 네 아들은 어떻게 관리할 거냐? 아, 그게요. <laughs> 네, 네 아들 계속 사고 치는 거야. 이거 에스엔에스 이런 거 있는데 어떡할 거야? 아, 그러니까요. 넌 그냥 측근만 해라. 에? 너는 보스하긴 글렀다. 에? 네 자식 새끼 때문에 너는 당대표 하긴 그런 것 같아. Understand? 네. <laughs> 계속 측근만 해. 측근만 해도 좋잖아. 네, 알겠어요, 형.
아, 이거거든. <laughs> 지금 돌아가는 꼬라지가. 그리고 음 그래 장제원이가 찌그러졌어. 장제원이가 완전 윤석열과 장제원은 이제 동생이지. 근데 나는 윤석열하고 친구야. 어, 윤핵관의 원탑 시대. 그리고 장제원이 장제원은 공식적으로 뭐 정치 뭐 당대표나 뭐 원내대표 이런 거 이런 거를 장제원이는 못하게 생겼구나. 그렇다면 이거 나의 원탑 시대지. 내가 당대표 할 거야. 내가 윤핵관이잖아. 성동. 어? 네, 대통령님. 우리 어렸을 때부터 친구잖아. 그렇지? 네, 친구죠. 당대표 하고 싶어? 네. 근데 당, 장, 자네하고 나하고 이렇게, 당신하고 나하고 이렇게 친구고 윤핵관이고 이렇게 되는데 당대표라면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그럴까? 어? 어떻게, 왜요? 그게 왜요? 그럼 나 하면 안 되는 건가? 안 되는 거지. 눈치 좀 챙겨야지. 네, 당대표, 당대표 하겠습니다. 아, 아 당대표 출마 안 합니다. <laughs> 신문 광고까지 냈다가, 신문 광고까지 내고, 어, 그, 당대표를 하겠다고 했다가 찌그러뜨렸어. 아니, 윤, 윤, 측근 없는 정치가 세상에 어디 있어? 측근 없는 정치가 세상에 어디, 어디 있으며, 어? 여러분, 그래, 권력 투사를 할 때 옆에 자기 측근 그룹이나 이런 사람 없고 권력 투사가 어떻게 됩니까? 그런데 그 측근, 측근이라고 하는 장제원과 권성동 둘 다 당대표에선 주저앉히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깝칠 수 있는 한계를 명확히 선을 그어줬는데, 대한민국에 이, 이런 경우가 이 정도면 대통령으로서 보스, 보스로 측근 관리 잘하는 거지. 뭔 그 측근 관리가 어쩌고 저쩌고 장제원이가 꼴 보기 싫고 어쩌고, 내가 장제원 넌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는 건 세상 사람 다 아는 거고. 그래도 그래도 대통령이 딱 저 정도의 측근으로는 최고라니까. 눈치 빨라, 눈치 빨라, 발언 딱딱 이렇게, 응? <laughs> 빠릿빠릿해. 아우, 장제원은 최고야, 측근으로선. 그러나 내 측근이지만 얘를 보스시키면 안 되겠다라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도 알고 장제원 의원도 알아. 그러면서 장제원은 저씨 내 아들 놈의 새끼 저 새끼가 내 정치적 꿈을, 에, 그래 나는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한계인가 보 그러는 거지. 응? 그러면서 자족을 하는 거야. 자족. 자족을 하는 거고, 권성동 의원님은 지금 자족하기가 <laughs> 그래도 그래도 나는 이렇게 강원도 강원도 보스는 나지 뭐 그러면서 나는 그냥 중앙정계에서 실력자의 확실한 강원도에 요번에 공천에서 내가 설마 이렇게 강, 당대표로 이렇게 깝쳤다고 <laughs> 나를 윤석열이 완전히 뭉개버리진 않겠지? 그래, 측근으로서 행보를 잘하자. 아니, 이렇게 그 권력과 호가호위에 미쳐 날뛸 것 같은 측근들을 이렇게 자제시키면서 가는데 왜 문제야? <laughs> 장제원하고 권성동이 왜 문제인데? 이 정도 측근 관리하면 또 윤석열 대통령도 잘하는 거지.